서술형 대표 문제 2번 왕복하는 경우에 대한 문제. 자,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2시간 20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사려고 한다라 그랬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때 시속 3km로 걷고 물건 사는데 50분이 걸린다라고 했을 때 기차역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곳까지 다녀올 수 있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충분히 물어볼 수 있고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시간이거든요. 어떤 시간을 확인해 주셔야 되느냐. 첫 번째, 기차역에서부터 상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갔으니까 물건을 사야 됩니다. 물건 구매 시간. 구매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야 되겠죠. 그렇지. 오는데 걸린 시간까지 요 세 가지를 다 확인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때 걸린 시간이 2시간 몇 분, 20분의 여유가 있으니까 60분에 20분의 여유가 있다. 그보단 더 짧게 걸려야 되는데 같아도 되냐 이거죠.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요. 이내란 용어가 있습니다. 이내는 선생님 말씀드렸듯이 같아도 되겠다. 자, 걸린 시간입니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고요. 각각에 대한 속력은요, 3. 이동한 거리를 x라고 한다면요, xkm 갔다 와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x. 올 때도 똑같이 속력 3이고 x입니다. 자, 물건을 구매하는 데는 50분, 60분에 50분이 걸리겠다. 자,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괜찮죠? 자, 분모가 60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 60을 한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x, 50, 20x, 20x죠? 20x의 값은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60을 곱합니다. 120에 플러스 20이 되겠다. 자, 40x의 값은요. 자, 140에다가 50 더하니까 50을 빼니까 90이 됩니다. x의 값은요, 4분의 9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x의 값은요, 4분의 9km 이내의 어떤 상점까지는 다녀올 수 있겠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할 수 있겠죠? 필기해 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